준결승 레전드 미션은 남진, 설운도, 주현미 등 트로트 레전드의 노래를 소화해야 하는 관문. 레전드 미션을 마친 후보들은 두 명이 한 팀이 되어 한 대 1 한곡 대결로 자신의 기량을 최대한 뽐내야 한다. 이 무대에서 7명이 탈락한다. 미스터트롯 준결승 무대는 레전드 미션이다. 트로트의 전설로 불리는 남진, 설운도, 주현미의 노래 중 한 곡을 소화해야 한다. 임영웅, 류지광, 황윤성, 강태관, 김호중, 김희재, 영탁, 이찬원, 신인선, 정동원, 장민호, 김수찬, 김경민, 나태주 등 총 14명이 출전하는 준결승 미션에서 7명이 탈락된다. 레전드 미션을 처음 연 사람은 최연소 준결승 후보자인 정동원. 그는 평소 존경하는 남진의 옷으로 무대를 꾸몄다. 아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안정감 있고 깊은 울림 있는 목소리의 남진은 나이에 맞지 않게 음정, 박자, 실력이 너무 완벽하다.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음악적인 실력을 저 나이에 맞지 않게 딱 갖췄다. 훌륭한 천재적인 친구다. 놀랍다고 높이 평가했다. 레전드 미션 대시 한 대1 한곡 대결. 7명만 살아남는다. 김호중은 건장한 외모와 반전되는 주현미의 짝사랑을 선곡했다. 그동안 성악과 트로트를 접목한 스타일을 선보인 김호중은 좀 간드러지고 애교스럽게 주현미의 짝사랑을 소화했다. 두 차 본선에서 진 왕관을 썼던 영탁도 주현미의 노래를 선곡했다. 추억으로 가는 당신을 구성지게 부르는 모습에 심사위원 모두 탄복했다. 아이돌 외모의 이찬원은 설운도의 잃어버린 30년을 불렀다. 청국장 보이스라 불릴 정도로 무게감 있는 목소리의 이찬원은 현역 가수 못지않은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를 울렸다. 막강 우수 후보로 꼽히는 임영웅은 설운도의 보라빛 엽서를 선택했다. 첫 소절을 뱉어내자 관객석이 술렁였고 설운도는 흠잡을 데 없다고 극찬했다. 레전드 미션 후에는 두 명이 한 팀이 되어 노래를 소화하는 한 대1 한곡 대결로 꾸며졌다.
신인선 vs 영탁, 김수찬 vs 임영웅, 류지광 vs 김호중, 정동원 vs 장민호 등이 맞붙는다. 이들은 자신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화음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라이벌이자 파트너로 무대를 선보여 관객의 마음을 훔쳤다. 미스터트롯 우승 후보 임영웅, 장민호. 현역 파워 통할까? 미스터트롯 결승을 향해 가면서 현역 가수로 참가한 이들의 연륜이 폭발하고 있다. 미스트롯 송가인 역시 현역 가수로 활동하다 미스트롯에 참가한 만큼 미스트트롯도 현역부에서 우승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미스터트롯 2단 3회 방송을 남겨둔 가운데 누가 우승자가 될 것인가 의견이 분분하다. 첫 방송 시작 전 제작진은 넘치는 끼와 탄탄한 가창력뿐 아니라 훤칠한 외모까지 갖춘 참가자가 예상보다도 훨씬 많아 제작진도 놀랐다. 100일 이내 준비된 꽃미남 트롯맨들이 펼칠 눈과 귀가 즐거운 감칠맛 나는 퍼포먼스를 기대해도 좋다고 밝혀 미스터트롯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뚜껑을 연 미스터트롯은 예상을 뛰어넘는 능력자들이 많아 매회 화제를 모았고 10%대에서 시작한 시청률은 30%를 넘겨 신기록을 세웠다. 현역부 참가자 다양한 미션 소화력 강해 강력 우승 후보. 미스터트롯은 현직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현역부를 비롯해 아이돌부, 유소년부, 신동부, 타장르부 등 그룹으로 참가자를 구분했다. 방송 초기에는 홍잠언, 임도형, 정동원 등 유소년부 소속의 참가자들이 아이답지 않은 트로트 실력을 뽐내 시청자의 마음을 빼앗았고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 하지만 예선을 거쳐 본선 한자, 두 차례 등 여러 관문을 통과하면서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 현역부 소속 참가자들이 연륜에 맞는 실력 있는 무대를 선보여 매 미션에서 진으로 뽑혔다. 경연이 장기전으로 돌입하면서 참가자 모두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치고 힘들어지기 때문에 무대 경험이 많은 현역 가수들이 유리해지는 것은 사실. 네티즌들은 임영웅, 장민호, 영탁 등을 우승 후보로 뽑고 있다.
미스트롯의 우승자 송가인도 현역 가수로 미스트롯에 참가했다. 2010년 전국노래자랑 진도군 편에 출연해 최우수상을 수상하고 그해 연말 결산에서 우수상을 탄 송가인은 조은심이라는 이름으로 2012년 가수로 정식 데뷔했다. 하지만 별다른 시선을 끌지 못한 채 무명가수 생활을 하다 미스트롯을 만나 인생의 전환점을 맞았다. 미스터트롯 역시 임영웅, 장민호 등 현역 가수 중에 우승자가 나올지는 미지수이나 현역은 역시 현역이다라는 장윤정의 심사평처럼 현역 가수의 역량은 무시할 수 없을 것이다. 임영웅, 장민호, 김호중, 영탁. 미스터트롯 진 중에 우승자 있다. 미스터트롯은 미션마다 최고 실력자를 뽑아 진 왕관을 수여한다. 임영웅, 영탁, 장민호, 김호중이 진 왕관을 썼었다. 이들 모두 준결승에 진출했고 강력한 우승 후보자로 꼽히고 있다. 쟁쟁한 능력자들 중에서 top of top으로 뽑힌 만큼 진에 뽑힌 사람은 여지없이 예상 우승자로 꼽혔다. 지금까지 진에 오른 인물은 4명. 임영웅, 김호중, 장민호, 영탁 등으로 이들 모두 준결승에 진출한 상태. 네티즌은 이들 진 중에서 미스터트롯의 송가인이 나오지 않겠냐 예상하고 있다. 본선 새 차진 임영웅, 팀 2위 대시 1위 만든 진짜 영웅. 류지광, 황윤성, 강태관과 뽕다발 팀으로 출전한 임영웅은 팀 미션에서 아쉽게 1위에 올랐다. 트로트 레이드는 1위 팀을 외에는 모두 탈락인 극강의 미션이라 임영웅은 탈락 위기에 놓였다. 그는 에이스전에 단독으로 나서 김광석의 어느 예순 대 노부부 이야기로 심사위원 점수 934점을 획득해 1위였던 팀을 전체 1위로 만들어 준결승 티켓을 거머쥐었다. 이 무대로 실력을 인정받은 임영웅은 새로운 진으로 뽑혔다. 해당 방송은 30.5%라는 경이적인 시청률을 기록해 임영웅 파워를 다시 한번 실감케 했다. 본선 두 차진 영탁, 막걸리 한 잔으로 시청자 울렸다.
본선 두 차 무대는 한 대 1 데스매치로 꾸며졌다. 영탁은 어린 나이의 후배들을 지목하는 건 아닌 것 같다며 천명훈을 지목해 무대에 올랐다. 영탁의 선곡은 강진의 막걸리 한 잔. 첫 소절부터 고음으로 압도한 영탁은 세련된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곡을 이끌었다. 이 노래는 뇌경색으로 투병 중인 아버지에 대한 마음을 담은 곡이라 영탁의 진심 어린 감정이 표현됐고 이는 심사위원과 방청객 모두를 울렸다. 심사위원들은 전원 기립박수를 보냈는데 장윤정과 시아준수는 우승 감이다라고 평했고 조영수 역시 너무 잘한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진 왕관을 쓴 영탁은 미스터트롯에서 한 번도 진을 마음에 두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다. 본선 한차 진 장민호, 현역 가수의 자존심 세웠다. 본선 한차는 장르별 팀 미션으로 진행됐다. 현역부의 2조로 출전한 장민호는 신인선, 신성, 영기, 영탁, 임영웅과 함께 장민호랑 나비로 무대에 올랐다. 이 팀은 앞서 장르 선택 대결에서 꼴찌의 댄스 트로트 장르를 소화해야 하는 미션을 받아 박현빈의 댄싱 퀸 노래와 안무를 익혔다. 장민호는 현역으로서의 부담감이 있다. 타 장르부에서 진을 가져갔는데 이게 아쉽지 않겠나? 저보다 춤 못 추는 친구들이 눈만 뜨면 연습실에 온다. 그 친구들도 연습하는데 형이자 리더로서 이러면 안 되겠다 생각하며 어락트를 받아야겠다고 생각했다고 부담감을 고백했는데 라틴 리듬의 관능적인 댄스를 선보인 그의 무대는 완벽에 가까웠다. 원곡자인 박현빈은 지금까지 심사하면서 본 무대 중 최고였다. 현역으로 전혀 부끄럽지 않은 무대였다고 평했고 조영수는 한 명도 노래가 흔들리는 사람이 없었다고 극찬했다. 장민호는 이 무대를 통해 예선에서 진에 오른 김호중을 누르고 새로운 진으로 뽑혀 현역 가수부의 자존심을 되찾았다.
예선진 김호중, 성악과 트로트의 만남. 예선전에 진성의 태클을 걸지마로 무대를 꾸민 김호중은 첫 등장부터 화제를 모았다. 성악 전공자다운 깊이 있는 목소리로 트로트를 소화하는 창법 때문도 그랬지만 무엇보다 그의 특별한 삶에 시청자들은 주목했다. 학창시절 온몸에 문신을 새기고 교내 폭력 서클과 조폭 세계에 가담했던 그는 자신을 키워주신 할머니가 하늘에서 지켜볼 테니 똑바로 살아라라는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시자 조폭 세계를 벗어나 성악에 빠졌다. 그리고 미스터트롯을 통해 성악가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한 것이다. 김호중은 함께 후보에 오른 임영웅을 누르고 첫 번째 진 왕관의 주인공이 됐다. 그는 SNS를 통해 여러분들 곁에서 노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더욱 더 최선을 다하겠다.